헬스케어 신약 개발, 인류의 새로운 먹거리와 같은 키워드들이 부상하면서 바이오 산업의 중요성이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산업의 핵심 재료가 될 생물 자원도 함께 주목받고 있습니다. 코쿤은 우수한 기술력으로 개발된 중요한 연구자원들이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내부, 외부 요인으로부터 연구자원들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연구자들의 연구자원과 정보들이 다양한 사업 분야에 활용되어 실용화되기 위해 생명자원거래 플랫폼을 통해 다양한 데이터의 연계 및 연구자원의 공유를 지원하고자 설립되었습니다. 코쿤은 다양한 생물자원 중 예쁜 꼬마 선충에 주목했습니다. 예쁜 꼬마 선충은 신약 개발, 독성평가, 효능평가 등 바이오 산업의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는 고부가가치 생물 자원으로 기대됩니다. 코쿤은 예쁜 꼬마 선충을 확보하고 실험 모델로 개발 보존하며 예쁜 꼬마 선충을 활용한 기초연구부터 교육키트 제작까지 바이오 산업 전반에 걸친 인프라와 자원을 제공합니다. 현재 코쿤은 예쁜 꼬마 선충을 필요로 하는 연구기관 및 기업의 수요에 맞춰 공급하기 위해 여러 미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코쿤은 예쁜 꼬마 선충의 특정 행동, 운동성 등 다양한 특성들을 연구하고 분석하여 표현형 평가 기준 정립이 가능합니다. 그에 따른 항산화 평가 기준 정립으로 연구자는 타겟 물질 연구 시 더 정확한 시험 수행 및 보고서를 도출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또한 수요자들이 예쁜 꼬마 선충을 활용하여 진행할 수 있는 연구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 코쿤은 에이아이 기반 분석기기를 통해 예쁜 꼬마 선충의 생리학적 특성 변화를 분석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코쿤을 통해 연구자는 정립된 평가 기준에 따라 예쁜 꼬마 선충 활용 연구 결과를 보다 더 정확하게 도출할 수 있고, 분석기기를 통해 타겟 물질의 효능성 역시 더 정확하게 분석 가능합니다. 분석을 통해 얻은 타겟 물질의 효능성과 예쁜 꼬마 선충의 분석 정보를 바탕으로 다양한 연구 및 산업에 활용 가능한 돌연변이 개체를 개발 가능합니다. 코쿤은 개체가 가진 특성과 관련 연구에 따라 구분하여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고, 바이오 산업 쪽으로 유용한 특성을 가진 개체들은 코쿤의 biobanking 소프트웨어를 통해 유용한 특성이 손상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뱅킹 및 관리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연구기관 및 기업의 수요자가 원하는 특성, 형태, 수량에 맞춰 공급 및 공유할 수 있습니다. 바이오 산업의 핵심 재료, 생물 자원. 코쿤은 연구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우수한 품질의 예쁜 꼬마 선충을 확보하고 바이오 산업의 유용한 특성을 가진 개체를 개발하며 필요한 연구자들에게 공급 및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연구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술들을 연구자들과 함께 공유하며 세계 바이오 산업 발전에 함께하겠습니다.